만화의 노래. 아, 맞다. 반대로 뛰었어야 되는데. 일단 검은 하트, 빨간 하트 구합니다. 자, 마늘 나왔고요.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요. 자, 기도문? 안전빵? <laughs> 안전빵. 굳이 갈 게 없어, 없어가지고. 갈 거는 왕관. 지속시간. 도망성을 빨리 올릴게요. 호이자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죽어도 됩니다. 근데 네 번 정도는 어, 죽을 때마다 강해지기 때문에 페널티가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얘는 괴력이 초반에 약한 친구잖아요. 지금 괴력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 저게 없어지는 느낌. 더 세진다. 그리고 일단 채찍 나왔으면 좋겠고요. 음, 속박기 좋습니다. 처음 보는 캐릭터예요? 어, 진짜로? 꽤나, 꽤 됐는데 나온지. 지금 무슨 컨셉이냐면 흡혈 빌드인데 이번에 아르카나라는 게 추가돼가지고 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새로운 기능이라서 십일 분 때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십일 분. 오망성 삼 렙. 아이고 다 날라갔다잉. 자, 그래서 만화의 노래 죽어도 돼요. 어, 네 번 정도 죽어도 되기 때문에. 자, 자, 아, 극대화. 그러니까 피읍 빌드. 그러니까 아르카나 중에 피읍 빌드로 가면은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는 빌드가 있어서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브레이스 없죠? 자, 뭐 나와야 돼? 빈책 나와야 되고요. 빈책 시금치. 빈책 시금치. 브레이서? 이거 무슨 게임이에요? 분홍색 유령으로 죽고 살아나면 체력 반 늘어나요. 반. 구천구백구십구에서 사천구백구십구 정도 찾는 것 같아요. 오천 정도? 빨간 하트 무조건 먹겠습니다. 왕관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자, 티라미수도 먹어야 돼요, 여러분. 티라미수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맞아요, 그거. 그 아르카나. 오케이, 칠 렙. 오망성 각성 해놓으면 진짜 맘 편해가지고 죽으면 죽을수록 세, 세지기 때문에. 팔 렙 됐어. 맘편. 보스만 나와라. 죽었어. 나와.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고통 없이 보내줄게. 일로와. 일직선. 그렇죠. 손님 다 오셨어요. 가세요. 컷. 아! 이걸 안 죽어? 아, 이제 괴력 약하지. 아, 마이너스지. 그쵸. 만화의 노래가 좀 사기긴 하지. 손님 다시 오세요. 다, 다음 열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 아파요. 아이, 이씨. 아이, 다 준비했는데. 아, 그래도 뭐 매혹의 다리 나와주면 좋지. 죽어도 됩니다. 일부러 죽은 거예요. 강해지기 위해서. 띵돈 딴돈 띵돈 딴돈 띵돈 딴돈. 하, 자, 채찍 나왔고요. 빈책이 나와야 되는데, 빈책이랑 시금치, 빨간 하트, 티라미수. 아, 진짜 많다 할거. 티라미수부터 좀 나와라. 이 맵에서는 십 분 전에 진화가 돼요. 써있죠? 십일 분 때 아르카나 하나 더 건져야 되고요. 어, 만화의 노래 계속 돌아가네 거의. 진짜 안 나온다 그거. 그게 안 나오네요. 그 뭐죠? 제가 말하려고 하는, 어, 빨간색 나왔다잉. 빈책이 <laughs> 나와야 되는데, 아, 티라미수가 나오고 빈책이 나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티라미수야, 눈치가 있으면은 너가 임마, 어? 어때? 티라미수야, 나와주지 않으려? 일부러 죽은 겁니다. 일부러 죽은 거예요. 자, 지금 한 번 죽을 수 있거든요 이제. 하... 곤란한데 이거.
시금치도 못 먹겠네? 아, 너무 쓰잘데기 없이 먹어서 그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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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그렇지. 한 대. 피임량이 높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채, 채찍이 십육 정도? 그리고 뭐 마늘이 이 정도 올라가겠죠? 그 정도로 맞춰지겠죠? 자, 아르카나인가? 고양이 새로운 아이템이요. 새로운 친구입니다. 새로 나온 아이템이라 빈책이 없으니까 오망성이 진짜 느리다. 크리스틴인데. 티라미수 나왔으면 좋겠다. 티라미수만 나와도. 이거 아르카나인가? 아니네. 아르카나가 언제 나올까? 이제 나오나? 제 아르카나인가 보다. 저 친구 아르카나인가 봐요. 주인도 때린다는 그 고양이입니다. 자, 제 아르카나 주는 친구고요. 여기서 아르카나를 피흡을 먹어야 돼요. 나이스 티라미수. 오케이, 티라미수 나왔고 죽어. 죽어도 돼요. 죽여주세요. 아니, 저 죽여주세요. 죽어도 돼. 이제 빈책 먹어야 돼요. 빈책 먹자. 빈책 먹자. 빈책 먹자. 이거 아르카나? 여기서 이제 피흡. 여기에 피흡, 피흡, 요, 요겁니다. 그러니까 체력 차는 게 두 배가 되고 주위 근처 애들한테 체력 차는 만큼 데미지를 주는데 봅시다. 어떤 식으로 그렇게 되는지. 죽여주세요. 죽여주세요. 빨리요. 빈책 먹어야 되거든요. 죽여주세요. 죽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한 번 더 죽여주세요. 저 한 번 더. 체력이 백십, 백십칠이 됐어요. 크리스틴이 백십, 백이 넘다. 얘가 처음에 육십칠인가? 체력이 그러거든요. 오케이, 또 죽는다. 또 죽는다. 강해진다. 나는 죽으면서. 한 번 더 죽어. 더 죽어. 더 죽어.
제발. 죽었고 한 번만 더 죽으면 돼요. 지금 체력 백이십구가 됐고요. 괴력도 늘어났고요. 시금치 먹은 만큼 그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시금치 없어도 뭐. 안돼. 자, 채찍. 채찍. 마늘. 채찍 각성하죠. 안 되는데 그러면? 빨리 죽어야 되는데? 괜찮아. 죽을 수 있겠지. 죽을 수 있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체력 몇? 체력 꽤 높겠는데요? 체력 꽤 높을 것 같은데? 체력 백팔십오인데요? 안 돼! 얘들아, 체력! 다, <laughs> 나 한번 죽어야 된단 말이야. 씨. 한 번만 죽여줘, 제발. 진짜로. 아, 잘못 생각했어. 산다, 산다. 아닌가? 그 보스한테 들이받읍시다. 상자 어디 있더라? 상자 있지 않았나? 없네. 아니, 뭐 뛰다 보면 죽겠죠. 아니, 죽을 수 있을 거예요. 죽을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죽 못 먹잖아 어차피. 이렇게 죽여주세요. 아, 체력 먹지 마. 오케이. 오까이. 아이고. 죽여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저주, 저주 업을 했냐고요? 저는 항상 다 full, full up하고 합니다. 어, 체력 차면 어떡해, 임마. 오케이, 보스다! 죽여주세요! 감사합니다. 휴! 겨우 죽었네, 씨. 어, 감사합니다. 어, 덕분에 겨우 죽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휴. 어, 겨우 죽었네. 여기서 한 칸에 빈책을 먹고 싶어요. 빈책. 아, 저거 먹으면 안 돼. 어, 빈책을 먹고 먹읍시다. 마늘 이제 각성 들어갑시다. 안 죽어, 안 죽어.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이제. 안 죽어. 마늘 각성 들어가면은 마늘 데미지 up 하면서 이렇게 안 죽냐? 어, 맞으면 안 돼. 계속 맞으면 안 되고. 나이스. 마늘이 만렙 됐고. 어, 근데 책이 나왔네. 음. 빈책 안 뜰 느낌이라고요? 어, 재수없는 소리 no no no. 나옵니다. 나왔죠? 훗! 어딜 어딜 무조건 나오지. 어디 짱이겠다. 이제 버틸만 하겠다. 크리스틴도 이제 체력이 엄청 없어가지고 no power up하고 막 그런 거 진짜 힘들었거든요. 얘 버틸만 하겠는데? 나왔다. 마늘 데미지 올라갑니다. 이제 체력 회복하면서 주변 때립니다. 자, 마지막 아이템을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차피 체력은 닳고 스택은 차니까. 보자. 빨리 가서 저거 먹읍시다. 매혹구. 어차피 매혹구를 먹어도 상관없죠. 고양이 먹자고? 굳이 고양색을. 어? 뭐 각성할 거 있나요? 지금? 없죠? 상자 굳이 안 먹어도 되는데 이제 먹어야 될 이유가 생겼죠? 아르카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마늘 딜 어떻게 오-, 올리냐면 맞, 맞잖아요. 맞고 나서 체력 채우면 돼요. 그럼 이제 육십, 육십 채우면은, 체력을 육십 채우면은 데미지가 일이 올라요. 육십 번. 그렇게 육십 번 하시면 됩니다. 그게 마늘 디-, 딜 올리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고양이 왜? 근데 고양이 별로지 않아요? 굳이 고양이를 가야 되나 싶어서. 오케이, 오케이. 그럼 고양이 가려면 빨리 매혹굴 먹어야 돼요. 고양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어? 야, 아르카나. 나이스. 아, 나 됐다. 어, 됐죠? 저 지금 아르카나 보스가 보인다. 아르카나 보스. 죽고 아르카나. 나이스. 어떻게 하냐고요? 감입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딱히 갈 게 없는데 채찍이 있으니까 치명타로 갑시다. 호호. 뚠뚠뚠뚠 뚠뚠. 다 왔죠? 그냥 무시하고 달려도 돼. 그 정도입니다.
채찍 안 끊기죠. 이거 쿨 타임 때문에. 데미지 몇 뜨는 거야? 크리티컬로 이백 뜨는 거야? 와씨. 어, 개쩐다. 얘 이렇게 깡패가 된다고? 아르카나 세 개 다 먹었으니까 상자를 굳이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야, 흡혈 컨셉이고 뭐고, 와, 다 그냥 밀고 다닌다. 이거 봐, 데미지 봐. 이백씩 뜨는 거 보여요? 와, 아르카가 진짜, 아르카나가 이번 업데이트에서 대박이야. 이거 앞으로 한 열 개 더 나올 것 같거든요? 열 개가 뭐야. 사실 안 좋은 템은 없거든요? 어, 거의 안 좋은 템은 없는데, 고양이 빼고 안 좋은 템은 없는데, 이게 흡혈이, 흡혈보다는 치명타가 더 좋아 보인다 할까? 지금 당장은? 그죠? 못 와! 이거 못 들어와! 그걸 느낄 수 있는 그거는 이따 이십구 분 때 골렘 들어올 때 보면 돼요. 골렘 데미지가 얼마나 바뀌는지. 골렘 위쪽이 다 뚫린다 만약에? 채찍으로? 개사기다 그러면. 지금 크리티컬 때문에, 아르카나 크리티컬 때문에 채찍이 그게 먹혀가지고 지금 데미지가 이백씩 뜨는 거예요. 아직 정식 출시가 안 된 게임이잖아요. 그죠? 마늘 데미지도 올려주면서 뛰면서 초대 먹을 준비하고 거의 다 왔죠? 야, 이거 미쳤다. 다 왔습니다. 크리티컬 할 겁니다. 걱정 마십시오. 적용돼요. 줄여지더라고요. 오케이, 이제 범위까지 채찍이 더 넓어지겠죠? 체력 다, 어? 체력 닳고 있었는데 분명히 일부러 닳게 만드는 거였는데 게임이 너무 어려워졌다고요? 아, 진짜로? 지금 아무 생각 없긴 한데. 딴딴딴딴딴딴딴. 들어와. 확률이랑 수치가 정확히 공개되진 않았는데 높아요. 확률이 낮지 않습니다. 거의 헬리콥터죠? 채찍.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잖아요. 아르카나를 못 쓰고 이거 하나 뭐, 뭐 기능이 추가되고 이번 좀 게임이 어려워졌네 요런 느낌이잖아요. 그죠? 아무 생각 없이 보내기 좋은 게임이었는데 색다른 기능이 좀 나와가지고. 선생님 어렵지 않습니다. 좀 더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해졌어요. 아, 고양이 새끼들. 아, 고양이 새끼들 진짜. 자, 여기 잡히나 봅시다. 야, 요 정도로 안 죽는다? 야, 요 정도로 안 죽는다고? 야, 안 죽는 건 안 죽을 수 있는데, 야, 요 정도로 단단해진다. 진짜로. 따, 개단단하죠? 와, 그냥 비벼지네. 원래 얘가 몸이 약하기로 유명한 친구거든요, 이 캐릭터가. 그냥 비벼지네 이렇게. 체력도 높아지고 막 아르카나 때문에. 야, 씨. 아! 아, 딜, 딜을 못 봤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빨리 넘겨버렸다. 아씨. 어, 딜 못 보여드린 거 죄송합니다. 아, 막 누르다가 넘겨버렸어요. <laughs>